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자, 쌍지리티비와 함께하는 수능 한국지리 벼락치기 프로젝트. 자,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요. 백지도를 활용해서 충청권의 위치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청권에서는 시험에 잘 나오는 키워드들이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공업도시들 잘 정리하셔야 돼요. 대표적인 공업도시인 서산, 당진, 아산, 천안, 청주까지 요 다섯 도시의 공업구조 잘 정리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교통의 요지들을 잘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하철이 연결되어 있는 도시, 공항이 있는 도시, 그리고 어떤 철도 교통의 요지들 잘 정리해 두시고요. 그다음 세 번째가 뭔가가 이전해 온 지역들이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뭐 세종특별자치시부터 해서 혁신도시, 기업도시가 들어간 곳, 그리고 충남도청이 이전한 곳까지 요 세 가지 키워드들과 함께 자, 나머지 어떤 관광지들을 추가한 위치학습까지 자, 병행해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 세 가지 중점 상황을 바탕으로 충청도의 백지도를 깔아놓고 우리 함께 위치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선생님하고 첫 번째로 정리할 건 공업도시들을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공업도시 서산, 당진, 아산, 천안, 청주를 먼저 골라보겠습니다. 자, 먼저 서산은 B죠. 서산 B, 당진은 C, 자, 아산이 D고요. 천안이 E. 자, 그리고 청주는 M입니다. 자, 이 다섯 도시의 산업들을 한번 써볼게요. 자, 먼저 서산하면 대표적인 도시, 대표적인 산업이 정유와 석유화학. 자, 당진의 대표 산업 하면 제철. 자, 아산은 대표 산업이 두 개가 있죠. 전자와 자동차. 자, 천안은 여러 산업이 있지만 가장 유명한 게 전자고요. 자, 청주를 대표하는 산업은 하이닉스 반도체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전자. 자, 두 번째는 최근에 바이오 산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명공학 관련 산업이라든가 아니면 의료기기 산업, 이런 것들이 이제 청주를 대표하는 산업이에요. 자, 대표적인 산업도시들 다섯 개를 체크해 봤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대도시는 G인 대전이죠. 대전. 자, 대전은 주로 연구과학 기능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연구, 자, 개발, 그리고 과학기술 분야를 과학기술 관련 서비스업을 담당하더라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대전까지 해서 여섯 도시의 주력 산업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자, 두 번째가 교통 요지들을 정리를 할 텐데요. 자, 교통과 관련된 키워드들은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도권의 지하철과 연결되어 있는 두 도시가 있어요. 이 두 도시가 천안과 아산이죠. 그래서 천안, 아산 묶어서 이 두 도시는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이 연결되어 있다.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많이 좋은 도시입니다. 물론 빨리 가려면 이 두 도시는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교통과 관련된 키워드는 대전을 잡을 건데요. 자, 대전 하면은 경부선과 호남선 철도가 갈라지는 분기역이죠. 경부선, 호남선, 자, 철도 분기역이다. 철도의, 철도의 분기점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일반 철도는 일제강점기 때 놓여진 거죠. 자, 그리고 교통과 관련된 키워드 중에 자, 청주를 잡으셔야 되는데요. 자, 청주는 충청권 유일의 국제공항이 있고요. 자, 그리고 경부선, 호남선, 케이티엑스 분기점은 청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경부선, 호남선, 자, 그냥 일반 철도 말고 고속철도의 자, 분기점은 청주에 있다. 이 청주의 고속철도 분기역 이름이 오송역입니다. 자, 그래서 교통과 관련돼서는 요 세 도시를 좀 체크를 할게요. 자, 아산 천안의 지하철, 그리고 청주의 국제공항과 케이티엑스 분기점, 대전의 철도 분기점, 그리고 대전과 청주, 천안, 아산 모두 케이티엑스를 이용할 수 있는 충청의 육상교통의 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축을 바탕으로 인구가 가장 많은 세 도시가 분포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가 대전이죠. 맞죠? 그래서 대전이 인구 규모가 충청에서는 일 등입니다. 그래서 인구를 한번 써볼게요. 자, 대전 인구가 백오십만, 자, 충청권 일 등 도시고요. 자, 이 등 도시가 청주입니다. 자, 청주의 인구가 팔십오만 정도 되고요. 자, 삼 등 도시가 천안입니다. 자, 천안하면 첫 번째 전자산업 기억하시고, 자, 두 번째가 인구 육십오만에 충청권 삼 위 도시다. 자, 그래서 대전이 일 등, 인구 일 등, 청주가 이 등, 자, 천안이 삼 등이고요. 그 다음에 사 등, 오 등도 요 중앙 라인에 위치합니다. 자, 사 등이 아산, 오 등이 세종인데, 세종이 여기서 F잖아요. 세종이. 자, 세종이 거의 아산 인구 비슷하게 지금 따라왔기 때문에 세종을 선생님이 공동 사 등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아산하고 세종은 인구 차이가 거의 없어요. 자, 그래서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도시들이 다 요쪽 중앙의 교통축 라인에 지금 몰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산업도시와 인구 많은 도시들, 그리고 교통의 요지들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전과 관련된 키워드들을 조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전과 관련된 키워드들은 선생님이 여기 보라색으로 조금 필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잡을 것이 세종인데요. 자, 세종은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들어왔죠. 행정중심 복합도시. 그래서 정부의 중앙부처들이 이전해 왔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공무원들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이사를 왔겠죠. 그래서 세종은 최근에 인구 증가율이 매우 높았고, 자, 특히 삼, 사십 대 공무원들의 전입이 많고요. 그리고 대전에서 전입 오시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인구 증가율이 높은 도시들은 어김없이 유소년층 비중이 높다는 것까지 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국 시도 중에서 유소년층 비율이 가장 높은 도시가 세종이라는 거, 자, 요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세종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자, 두 번째로 살펴볼 지역은 요 두 지역입니다. 진천과 음성. 자, 요 두 지역은 묶어서 혁신도시가 들어온 데죠, 맞죠? 그래서 충북 혁신도시가 여기에 왔다. 혁신도시는 공기업과 공공기관이 이전해서 개발되는 도시를 말합니다. 우리 수능을 출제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요 진천음성 혁신도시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기업도시를 잡을 건데요. 기업도시는 두 개가 있어요. 자, 먼저 P의 충주, 자, 그리고 A의 태안. 요 두 도시가 기업도시가 들어온 곳이고요. 자, 충주 하면은 기업도시인데 앞에 요 말이 붙어요. 자, 지식기반형 기업도시. 그래서 민간기업 중에 지식기반 산업 위주로 유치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태안도 기업도시가 들어왔는데요. 태안의 기업도시는 자, 관광 레저 산업 중심으로 관광 레저형 기업도시. 자, 이렇게 기업도시 두 개를 잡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과 관련된 키워드들 하면 세종, 세종, 자, 그리고 진천음성, 그리고 충주와 태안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는 수도권에서 이전해 온 것들이죠. 자, 그런데 여기 한 군데는 대전에 있던 충남도청에 이전한 곳 한 군데를 잡겠습니다. K하고 L 사이에 여기에 충남도청이 이사온 신도시를 만들었어요. 이 신도시를 우리가 내포 신도시라고 부르고요. 이 내포 신도시에 충남도청이 이전해 왔다. 충남도청이 이전해 왔다. 자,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K와 L에 해당되는 군 이름은요. K가 홍성, L이 예산입니다. 요 두 군데가 묶여서 출제가 된다면 충남도청 이전지라는 키워드 말고는 출제할 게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전과 관련된 키워드들까지 우리가 다 잡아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관광을 다닐 수 있는 지역들 몇 군데를 좀 체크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종 옆에 H가 보이는데 이 H가 공주예요. 자, 그리고 공주에서 왼쪽 아래에 I가 보입니다. 부여. 요 공주 부여는 자, 공통적으로 예전에 백제의 수도였죠. 백제의 수도.
백제의 수도였다. 그래서 많은 유적지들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요걸 꼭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공주, 부여가 세트로 묶여서 잘 나오고요. 그리고 제이가 보령입니다. 자, 보령 앞바다, 서해안 바다에는 갯벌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머드 축제를 하고요. 그래서 보령은 첫 번째 머드 축제 기억하시고, 두 번째 여기에 과거에 탄광촌이 있었기 때문에 석탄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머드 축제와 석탄박물관, 보령은 요 두 개를 기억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태안은 관광과 관련된 키워드들 중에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사구가 있습니다. 그 해안사구가 신두리 해안사구죠. 자, 북서풍의 영향을 받은 국내 최대 규모의 해안사구가 있는 곳. 여기가 태안의 신두리 해안사구고, 요 부분은 또 국립공원으로 지정돼 있고 또 천연기념물로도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태안의 신두리 해안사구까지 봤고요. 자, 마지막 빈칸으로 되어 있는 지역이 한 지역 남았는데요. 자, 충청북도 제일 오른쪽 끝에 Q입니다. 자, 여기가 단양인데요. 요 단양은 충, 강원도 남부하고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석회암이 많아요. 석회암과 관련된 키워드. 자, 그러면 관련된 지형은 카르스트 지형이 많겠죠. 자, 카르스트 지형하면 자, 그리고 단양을 상징하는 지, 지형지물 하나가 도담삼봉이라는 탑 카르스트가 있습니다. 자, 요거까지 도담삼봉이라는 탑 카르스트, 도담삼봉이라는 탑 카르스트, 요렇게 요런 식으로 석회암 봉우리가 바위 세 개가 요렇게 있는데요. 요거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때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도담삼봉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에 나올 곳들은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충남도청이 내포신도시에 있다면 충북도청이 어디 있냐면 충북도청은 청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청주에다가 요거 하나 더 쓸게. 충북도청이 있다. 자, 그럼 청주는 이만큼 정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충주와 관련돼서 선생님이 하나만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충주가 남한강 상류에 자, 침식분지에 발달한 도시고요. 자, 충주댐이라는 큰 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주는 또 호수가 넓게 있고요. 또 수력 발전하는 자, 그런 곳이다 라는 것까지 충주의 특징까지 우리가 잡아봤습니다. 자, 요렇게 충청권의 중요한 도시들, 시험에 나올 만한 도시들 우리가 다 체크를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지역은 요 지역이에요. 서산, 여기 태안부터 태안, 서산, 당진, 아산, 천안, 세종, 청주, 대전에 요 기역자 라인에 진천, 음성, 충주까지. 자, 그러면 요 T자 라인이죠. 요렇게 T자 라인.
요 T자 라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가 대도시부터 해서 산업도시, 그리고 이전에 온 세종, 혁신도시, 기업도시까지 다 요 T자 라인에 다 몰려있죠. 여기를 중심으로 정리를 하시고 마지막에 관광 갈 수 있는 몇 지역만 추가를 하신다면 충청권과 관련된 위치학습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요렇게 정리해 준 내용들 반드시 기억하시고, 아직까지 위치랑 특성을 잘 모른다 그러면 지금 당장이라도 여러분들 빨리 외우셔서 이 충청권의 백지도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유월 모의평가에 나왔던 문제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모평 십일 번 문제인데요. 자, 가나 지역의 지도의 에이디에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가는 제철 산업이라는 힌트가 있고요. 일 차 금속 제조업 출하액이 가장 많다라는 힌트를 통해서 여기가 제철소가 있는 당진이라는 걸 자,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진은 여기서 A가 서산, 자, B가 당진, C가 아산이잖아. 그래서 가는 B라는 거. 자, 바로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티 업종과 자동차 산업이 발달했다. 그리고 전자부품 어쩌고 저쩌고 요거 출하액이 많다 하는 걸 통해서 전자와 자동차 산업이 발달한 아산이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아산은 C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아주 손쉽게 사 번이 됩니다. 자, 그리고 D는 머드 축제하는 보령이었죠. 자, 이런 식으로 충청도의 각 도시들의 특징을 정확히 파악하셔야만 문제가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외에도 유월 모평에 인구 문제가 충청권의 백지도를 깔아주고 나오는 인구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물론 인구 파트에 해당되는 문제지만 여기 선택지에 보면 혁신도시라는 말, 자, 그리고 뭐 제철소, 내포신도시 이런 말을 통해서 이 지역의 지역성까지도 물어보는 스타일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구뿐만 아니라 지역지리 파트에 해당되는 어떤 지역의 특징까지도 다 알아야지만 풀리는 문제들이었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선생님이 정리해드린 충청권의 백지도 위치학습 반드시 여러분들 숙지하시고 수능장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자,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